자, 오늘은 시편 33편입니다. 시편 33편 1절부터 22절까지 말씀을 가지고요. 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가? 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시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시편 33편은 어떤 시편인가? 어떤 시편인지 그 배경이 나와 있질 않습니다. 보통 이제 제가 이제 수요일마다 여러분과 함께 시편을 이렇게 함께 볼 때마다 1절 바로 위에 보면은 표제어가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 표제어가 이 시의 배경과 저자가 누구인지를 추정할 수 있는 건데, 이 시편 33편은요, 표제어의 1절 위에 보면은, 1절 위에 보게 되면은 표제어가 없어요. 시편은 종종 이렇게 표제어가 없는 시들도 있는데 이 시편 33편도 표제어가 없습니다. 누가 썼는지 또 어떤 배경을 썼는지 나와 있지 않다는 얘기예요. 이것이 다윗의 시인지 솔로몬의 시인지 나와 있지 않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시편이 표제어가 없다는 게 처음 제가 이 말씀 묵상할 때 이게 어떤 시편인가 궁금했는데요. 이 시편의 33편의 내용을 쭉 묵상해 보니까 표제어가 없는 게 더 낫겠더라고요. 왜 그러느냐? 표제가 없음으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사람의 이름이 지어짐으로 인해 가지고 하나님만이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시다. 아마 그게 제가 이 본문을 보면서 느꼈던 하나님의 은혜였거든요. 여러분, 그런 것 같아요. 사람의 이름이 지워지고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이 높임받는 시, 그게 바로 시편 33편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33편은요, 키워드가 뭐냐면요, 주제가 뭐냐면요, 찬양입니다. 찬양. 자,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여러분 찬양하시죠? 아까 여러분 예배 드리기 전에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찬양하세요? 한국 교회는요, 이상한 말이 있더라고요. 준비 찬양. 여러분, 준비 찬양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여러분, 준비 찬양이란 무슨 말입니까? 이거는요, 이런 뉘앙스예요. 예배 드리기 전에 우리가 준비되는 거. 여러분, 예배는요, 이렇게 준비 찬양이라는 말을 쓰는 게 아닙니다. 준비 찬양이라는 게 어디 있습니까? 찬양부터가 예배거든요. 때로는 우리가 찬양을 하면서도요, 우리는 습관적으로 찬양할 때가 많습니다. 그저 멜로디가 좋아서, 곡조가 좋아서, 또 찬양하는데 안 부르면 이상하잖아요, 나만. 그러니까는 그냥 찬양을 부르고 따라가는 거죠. 아무 의미 없는 박수와 아무 의미 없는 찬양. 때로는 우리는 찬양을 부른다고 하지만 정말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진심 어린 찬양인가? 과연 하나님은 나의 찬양을 하나님은 받고 계신가? 나의 감정과 나의 기분에 따라 나는 찬양을 하고 말고 하는 것은 아닌가? 오늘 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찬양 집회에는요, 운집합니다. 물론 찬양 집회가 나쁜 건 아닌데요, 찬양 집회 속에서 사람들은요, 때로는 너무 감정적으로 찬양을 부를 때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 찬양의 목적도 또 이유도 없이 멜로디가 좋으니까, 곡조가 좋으니까, 그저 내 마음에 가사가 와 닿으니까 그냥 찬양할 때가 참 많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 찬양함을 되돌아봐야 됩니다. 나는 혹시 내가 기분이 좋으면은 박수치며 찬양하고 기분이 그런 꿀꿀하면은 그냥 찬양을 부리지 않고 입 다물고 있는지. 여러분, 아닙니다. 호흡이 있는 자는 다 찬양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찬양하는 이유는요, 호흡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우리가 그의 피조물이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한 소절을 찬양하더라도 여러분 진심 어린 마음으로 찬양하는 거, 그게 중요합니다. 한 곡조를 하더라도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임을 고백하는 그 찬양이 하나님 기쁘시게 받을 수 있는 찬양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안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여러분 가운데 날마다 회복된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근데 이렇게 말하면 많은 분들이 얘기해요. 뭐 설교 시간에도 그렇고 찬양할 때도 우리 기뻐하며 찬양합시다. 근데 여러분, 상황이 기뻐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 인생 상황이 녹록지 않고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데 어떻게 여러분 기뻐하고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상황이 뭐 좋아야 찬양하지, 내 상황이 좀 즐거워야지 찬양하지. 그런데 어떻게 찬양할 수 있냐 이겁니다. 여러분, 이 질문에 오늘 성경은요 대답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1절 말씀 볼까요? 1절 말씀. 자, 1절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아멘. 자, 성경은 찬양이 우리의 기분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달라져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럼 찬양은 어떻게 되느냐? 거기 1절 마지막 보십시오. 마땅히 할 바래요. 마땅히 할 바. 여기서 마땅히 할 바라는 말, 이게 무슨 말인가 이게 찾아봤더니요, 이 말이 이게 풀어 설명하면요 이런 말이래요. 옷에 딱 맞는 또는 어울린다 이런 뜻이래요. 마땅히 할 바라는 게. 그러니까는 이게 이런 뜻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물고기가 여러분 물에 사는 것이 마땅합니까? 땅에 사는 게 마땅합니까? 물에 사는 게 마땅하죠. 새는 하늘에 날아다니는 것이 마땅합니까? 걸어다니는 게 마땅합니까? 하늘에 날아다니는 게 마땅한 거죠. 이게 바로 그 마땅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옷이 딱 들어맞다, 어울리다. 그래, 이 말이 이런 거예요. 구원받은 성도라면 찬양하는 것은 기분이나 형편에 따라하는 것이 아니고 선택사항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숨 쉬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처럼 찬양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고, 우리의 존재 이유가 찬양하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창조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찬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런 여러분, 상황에 따라서 내가 기분이 꿀꿀한데 무슨 기뻐할 수 있어? 내가 이 기분이 이렇게 나쁜데 어떻게 박수치며 찬양할 수 있어? 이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여러분의 기분에 따라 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건 마땅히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이죠.
한번 이렇게 한번 여러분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 찬송가 413장, 아마 제가 일전에 이 찬양에 대한 유래를 말씀드렸을 것 같아요. 찬송가 413장은요, 내 평생 가는 길, 이 찬양이거든요. 얼마나 많은 이 찬송가 이 가사가 얼마나 여러분 우리 가운데 그 감동을 줍니까? 근데 이 찬송은 그냥 쓰여진 게 아니었어요. 이 찬송가 413장은요, 미국에 있는 스태포드라는 사람이 썼는데, 이 사람은 그 당시에 시카고에서 유명한 변호사이고 또 교회 가운데는 장로님이었습니다. 이 스태포드는 너무나 많은 돈을 벌고 있고 사업도 잘 돼가지고요, 남부럽지 않게 그렇게 행복한 삶을 살았는데 1871년에 미국 시카고에 대화재가 생깁니다. 그때 전 재산이 다 타버리고 맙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2년 뒤에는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건강을 위해서 유럽에 자기 아내와 내 딸이 가게 되는데, 그때 이 대서양을 지날 때 그만 이 배가 침몰하고 맙니다. 그래서 침몰하고 말하는데 그때 누굴 잃었냐? 내 딸이 그 차디찬 바닷물 속에 죽음을 맞이하고요, 아내만 겨우 살아남았대요. 살아남은 아내가 유럽에 가가지고 전보를 친 거예요. 나만 살았다, 이렇게 해요. 이 말을 들은 이 스태포드는요, 가슴이 찢어집니다. 화재로 그동안 모았던 모든 재산은 다 송두리째 날아가 버리고, 건강차 유럽을 떠났던 아내와 내 딸은 그 대서양 한복판에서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해버린 겁니다. 이 스태포드는 그 찢어지는 가슴을 안고요, 그 아내를 데리러 다시 그 배에 올라타게 됩니다. 배에 올라타게 되는데 배가 지나가다 갑자기 선장님이 그 말했다 그럽니다. 이곳이 바로 이 배가 침몰했던 곳이래요. 전에 갔던 배가 여기에 침몰했고 사람들은 지금 이 바닷속에 수장돼 있다, 이렇게 말을 했다 그럽니다. 여러분, 자기 딸의 생때 같은 딸들이 지금 그 바닷물에 빠져있는 그곳을 지나가는 이 스태포드 아버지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절망과 원망이 터졌겠죠. 그날 밤 이 유래를 읽어보니까요, 스태포드가요 선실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통곡했다 그럽니다. 하나님 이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내가 정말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었는데 이럴 수 있습니까? 밤새도록 울면서 눈물겼던 이 스태포드가 갑자기 기도하는 가운데 자기의 이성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평강이 그에게 임했대요. 그때 스태포드가 그 배 선상에서 자기 딸 4명이 죽었던 그 차디찬 바닷가 한가운데서 지었던 찬송가가 바로 찬송가 413장입니다. 그 찬양은 이렇게 되죠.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이게 스태포드가요, 자기가 잘 나갈 때입니다. 변호사로 사업가로 큰 부를 누릴 때요. 이때든지, 그 다음 가사는 이렇게 됩니다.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자기 내 딸이 그 차디찬 바다에서 죽어버리고 시카고의 화재로 모든 재산이 날아갈 그때에도 스테포드 얘기합니다. 나의 영혼은 늘 평안하다.
그리고 고백하기를 내 영혼이 평안하다, 내 영혼이 평안하다. 스테파노는요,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자기 영혼이 하나님을 바라보니 그 누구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영혼의 평안함을 그가 느꼈다 하면서 이 찬양을 그 자리에서 작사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진짜 찬양 아니겠습니까? 상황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내가 찬양을 하고 말고가 아니라 나의 상황과 관계없이 내 소중한 사람을 잃어버리고 때로는 화재로 모든 재산을 잃어버린다 하더라도 나의 감정과 상관없이 마땅히 찬양하는 것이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라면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찬양이요, 정말 진심 어린 하나님을 고백하는 믿음의 찬양 될 수 있기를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은 곡조에 있는 또 다른 기도입니다. 찬양은 우리 가운데 마땅해야 될 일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 한 곡의 찬양을 하더라도 전심을 다해서 하십시오. 그저 아무 의미 없는 박수 치지 마시고요, 아무 생각 없는 여러분 멜로디를 따라하지 마시고요, 찬양의 가사 한마디를 진심 어린 마음으로 내가 고백한다면 여러분, 그때 그 찬양은요, 우리에게 힘이 될 줄 믿습니다. 시편 33편은 바로 이러한 찬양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인생의 삶 속에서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이유가 무엇인가를요, 구체적으로 여기에 나타나게 되는데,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요, 이 시편 33편을 통해서 그럼 왜 우리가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찬양해야 될 이유 한 두 가지를 살펴보는 가운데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찬양이 터져나오는 여러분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봅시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느냐? 첫 번째는 이겁니다. 첫째는요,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루시는 능력이 있는 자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좀 길지 모르겠지만 들어보세요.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루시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4절 말씀 보십시오. 4절 말씀. 4절 한번 읽어봅시다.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아멘. 자, 이 말씀을 그대로 풀어 설명하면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하대요. 그리고 하나님의 행하신 일은 다 진실하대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가 될 수 있다. 이 시편 33편은 바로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를 말씀의 능력에서 찾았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 말씀이 정직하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이 말이 원문 뜻을 보니까요, 야샤르라는 말인데, 야샤르라는 말은 뭐냐면요, 곧다, 굽히지 않는다 이런 뜻이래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은요, 굽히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진리는 굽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라는 것이죠. 왜 그러냐? 여러분, 이 땅에 진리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보세요. 지금 이 세상 돌아가는 거, 어제의 뉴스가 오늘의 거짓으로 판정되고 사람들의 말은 상황에 따라 수시로 바뀝니다.
내가 책임질게 했던 사람들은 결정적인 순간에 등을 돌리고 기준이 없는 포스트 모던 시대 속에서는요, 사람들이 사람들의 말 때문에 불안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요, 정직하다는 얘기예요. 굽어지지 않는 겁니다. 시대를 따라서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것을 정직이라 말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은 진실하다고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진실하다는 건 뭐냐면요, 하나님은 신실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하게 될 이유는요, 이 세상은 사람들의 말에 의해서 왔다 갔다 하고 이 세상은 사람들에 의해서 흔들리지만 하나님 말씀은요, 흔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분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지고, 그대로 그분이 말씀하시면 그 신실하심이 그대로 우리 인생 가운데 적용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는 바로 여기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은 진실하기 때문에, 그 말씀은 정직하기 때문이죠. 그럼 그 말씀이 어떻게 진실과 정직이 되느냐? 이 시편은요, 그걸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러분 6절 보십시오. 한번 6절 말씀. 자, 6절 읽겠습니다. 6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 가운으로 이루었도다. 아멘. 그 말씀이 얼마나 대단했냐면 천지를 창조할 때부터 이미 하나님 말씀은 정직했고 진실했다는 겁니다. 여기 보니까 말씀으로 하늘을 지었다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은요, 우리처럼 땀 흘려가지고 천지를 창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빛이 있으라 하니까는 말씀으로 세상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근데 더 큰 위로 말씀은 그 다음 절인데요. 7절 보십시오. 한번 7절 읽어보겠습니다. 7절입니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아멘. 자, 여러분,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바다는요, 재앙 또는 혼돈, 죽음, 이걸 상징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찬송 중에 그런 거 있죠. 말씀 중에 물이 바다 덮음 같이 그런 말 있잖아요. 바다는 성경에서 말할 때 재앙, 혼돈, 죽음입니다. 그런 곳에 생명의 물이 덮는 날, 그게 마지막 날 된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이 바닷물 같이 혼돈과 재앙이 있는 이 세상, 그 누구도 바다를 정복하지 못하는 그 바다를 하나님이 7절에서 어떻게 하느냐, 그것을 거두어 드렸다는 겁니다. 마치 추수했던 사람이 추수꾼이 곡식을 항아리에 거두듯이 그 누구도 바닷물을 거둘 수 없는데 하나님은 그 무서운 바다를 어떻게 하느냐, 거둬들였다는 겁니다. 무엇으로? 말씀으로 이걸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이 하나님의 이 말씀이 어떻게 되느냐, 자, 9절이 결론 같은 말씀인데요. 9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아멘. 이게 바로 찬양의 이유가 여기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요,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신실하다는 겁니다. 그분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지고, 그분이 말씀하시면 그 어떤 바다라 하더라도 곳간에 그 추수한 곳간에 그 양식을 모으는 것처럼 하나님은요, 그렇게 깊은 곳에 물을 가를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에 우리가 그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하고 찬양한다면 하나님 그 말씀대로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실 것이다. 이게 찬양하는 이유가 될 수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여러분의 찬양의 근거가 나의 감정이나 나의 <laughs> 생각이 아니라 말씀이 근거가 돼요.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근거가 됐을 때 그 말씀을 가지고 찬양하는 것만큼 우리 가운데 능력 있는 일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 오늘 여러분의 인생의 삶에 바다처럼 여러분을 혼돈스럽게 만들고 때로는 여러분을 괴롭히게 만드는 그 어떤 일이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상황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절망하지 마시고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은 그래서요, 이 땅의 문제를 바라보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시선을 하나님에게 돌리는 거예요. 세상 살면서 우리 가운데 왜 힘들고 어려운 일 없겠습니까? 왜 누구나 살면서 고통의 순간이 없겠습니까? 그러나 똑같은 문제 앞에서 땅만 바라보면서 아이고 매 내 팔자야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시선을 들어 그 바닷물을 곳간에 모으신 하나님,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지금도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음을 고백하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시선을 준다면 여러분의 그 모든 눈물과 아픔은요, 그 한숨이 변하여 노래가 되고 그 두려움이 변하여 기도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인생 살아가는 삶이 되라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찬양을 마땅할 이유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가운데 두려워할 시간 있으면 기도하시고요, 한숨 내실 시간 있으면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그 모든 근거를요, 말씀에 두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떤 인생이 되느냐? 우리가 잘 부르는 찬송가의 고백이 되는 거예요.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우리 후렴 같이 합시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왜 두려운 일이 세상에 없겠습니까? 왜 한숨 쉴 날이 없겠습니까? 그 모든 것들이 여러분의 인생을 짓눌러 올 때 상황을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말씀을 붙잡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기에 그 말씀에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함께할 것을 믿고 나간다면 여러분 그 두려움이 변하여 기도가 되고요, 한숨이 변하여 노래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여러분의 찬양의 근거를 누가 물어본다면 하나님 말씀이라고 해야 됩니다. 말씀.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말씀하신 하나님이기에 나는 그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여 찬양합니다 라고 말할 때 하나님은요, 그 말씀을 의지하는 찬양대로 여러분 인생 가운데 그대로 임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어둠은 떠날 걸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우리의 병이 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천지가 새롭게 될 것을 믿습니다. 말씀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시기에 나의 찬양은 살아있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함을 믿고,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말씀하신 하나님을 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그 말씀의 능력을 의지하여 찬양해나가는 여러분 인생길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게 첫 번째 이유래요. 이 시편 33편 보니까 말씀의 능력을 의지해 찬양하는 거랍니다. 자, 하나가 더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느냐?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 시선 때문에 찬양한다 그럽니다. 이 시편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시선 때문에 난 하나님을 찬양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그거를 10절 말씀 통해서 봅시다. 10절 말씀. 자, 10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자, 읽어봅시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아멘. 자, 우리가 찬양해야 될 두 번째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시선인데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무엇을 찬양할까요? 세상 사람들은요, 돈을 찬양하고 권력을 찬양합니다. 자기 가운데 주어진 것들을 찬양합니다. 왜요? 그게 자기를 지켜줄 거라고 믿기 때문에 찬양하죠. 그러니까 10절 말씀처럼 여러 나라들이 계획을 세우고 민족들이 생각을 만들어내지만 하나님 볼 때는 그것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세계 강대국이 모여서 G7 회의를 하고 유엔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모여서 아무리 계획을 세우면 뭐합니까? 하나님이 아니다 그러면은 그 계획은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요, 16절과 17절 말씀인데요. 보실까요 한번요? 16절 17절 읽겠습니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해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아멘. 자, 고대 사회에서 군마는요, 오늘날 말하면은 첨단 탱크나 핵무기 정도의 국방력입니다. 가장 강력한 힘이 그 당시에 군마였거든요. 그러니까 왕들은 군마가 그 나라의 그 군사력을 상징할 그때였는데 성경은 말합니다. 그런 많은 군대가 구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헛되다는 거예요. 그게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아무리 많이 모은다 하더라도 너의 생명을 지켜줄 것은 그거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보세요. 오늘 여러분들이 가만히 생각해보게 되면요, 우리는 세상에 필요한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 헛된 왕들과 세상이 구하는 군마가 우리에게 필요한 줄 알고요, 우리는 그 세상을 찬양하며 그것을 모으는데 혈안되는 인생을 살아간다는 얘기예요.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은 그 자리가 나를 지켜주고, 내 통장에 남아있는 잔고 금액이 나의 노후를 지켜주고, 번듯한 직장이, 명문대 졸업장이, 인맥이 나를 보호할 줄 알고 우리는 세상에 그 군마들을 모으기 위해서 혈안이 되고 그것을 찬양하고 추종하며 살아갑니다. 그것을 모으겠다고 밤새면서 잠 못 이루며 인생을 살아가지만 하나님 말씀 그거예요. 그거 모아봤자 헛되다는 겁니다. 그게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고 그게 위기적인 상황, 결정적인 상황에 너를 지켜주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군마가 우리를 구원해 못한다면 무엇이 우리를 구원할까? 자, 시편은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18절 보십시오. 18절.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아멘. 하나님은 누구를 살피냐면요, 인생의 삶에서 자기를 바라보는 자, 자기를 살피는 자를 하나님은 어떻게 하느냐? 보호해 주신대요. 여기에 그 단어가 쳐다본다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를 바라는 자, 이 바란다는 말을요, 이 말을 좀 더 풀어 설명하면 이런 말이래요. 그의 인자하심을 바란다는 말은 하나님을 주목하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시선을 떼지 않는 상태, 이것을 바로 바란다라는 상태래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은 살펴주신대요. 어떻게 살펴주느냐? 19절에 이렇게 살펴준다 그럽니다. 19절 보실까요, 한번요? 자, 읽어봅시다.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아멘. 자, 이게 우리가 찬양할 이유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의 많은 스펙들이, 세상의 군마들이 위기 가운데 나를 도와주고 나의 영혼을 지켜주지 않은데 하나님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이 필요 없다가 아니라 위기 속에서 그것이 나를 구원할 수 없는 것이고, 누가 나를 구원해 주냐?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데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그런 구원을 선포하느냐? 이 말씀 18절 19절 그대로입니다. 여호와를 바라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살피는 자들에게, 하나님에게 시선을 떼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도 나도 너에게 시선을 떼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우리가 찬양해야 될 이유는 뭐냐? 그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바라봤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시선을 떼지 않으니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늘 언제나 이 세상에 있는 군마를 모으려고 그러고 나를 지켜줄 스펙을 찾을 그때에 그것이 아니라 내 눈을 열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에게 하나님도 바라보시고 하나님 그런 바라본 자들을 하나님은 구원해 주시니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눈을 가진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 시편은요 이렇게 결론을 냅니다. 20절 말씀 볼까요? 20절요.
20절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아멘. 바란다는 말의 히브리 말이 하카입니다. 하카. 하카라는 말은요, 기대하며 간절히 기다리는 겁니다. 기다리고 간절히 기다린다면 하나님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 우리의 도움과 방패가 되어 주신다라는 것이죠. 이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인생의 군마가 사라졌을 때, 직장을 잃어버리고 건강을 잃어버렸을 때 여러분 그거를 다시 회복하려고 달려들지 마시고요. 그때 우리가 진짜 할 일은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나의 안정장치가 사라졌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진짜 도움이 시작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인생의 삶이 오직 세상 것을 바라보지 마시고요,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일하심을 끝까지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의 눈을 떼지 않은 인생 됐을 때 하나님은요, 그런 인생의 삶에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오늘 당장 하나님 바라본다 그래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한다 그래가지고 여러분의 인생 바뀌는 거 없을 수 있습니다. 여전히 여러분 오늘 예배당의 문을 나간도 여러분 인생의 삶은요, 녹록치 않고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시선을 하나님께 떼지 않는 거예요. 그때에도 내 군마를 찾겠다라고 찾는 것이 아닙니다. 그때도 하나님 앞에서 시선을 떼지 않고 그 시선을 떼지 않는 하나님을 내가 신뢰하며 찬양할 때 하나님은요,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실 거라는 겁니다. 그런 자의 결론이 21절입니다. 21절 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아멘. 누가 왜 찬양하냐고 물어본다면 이 21절이 결론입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을 기뻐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것이 여러분, 이게 바로 성도의 실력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땅을 삶을 살아갈 때 무엇 하나 주니까 찬양하고, 내가 기도한 것이 응답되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내 삶 가운데 두루두루 살펴보니까 근심 걱정 없으니까 찬양하는 것이 찬양의 이유가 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기뻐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는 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이유가 될 때 여러분, 그 찬양은요, 여러분의 인생의 삶에 놀라운 기적을 만들 것을 믿습니다. 성경의 모든 곳곳마다 위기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때 그들의 인생에 그들이 꿈꾸지 못했던 놀라운 기적이 임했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의 인생의 삶이 내가 왜 하나님을 찬양하는지를 여러분 살펴보십시오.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기에 그 말씀을 살아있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리고 내 시선이 군마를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할 때 그 시선을 바라보는 힘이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삶의 이 위대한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그 찬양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여러분 묵도하며 고백하며 나가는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